시편 71편 1절부터 4절까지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내가 영원히 수치를 당하게 하지 마소서. 주의 의로 나를 건지시며 나를 풀어주시며 주의 귀를 내게 기울이사 나를 구원하소서. 주는 내가 항상 피하여 숨을 바위가 되소서. 주께서 나를 구원하라 명령하셨으니 이는 주께서 나의 반석이시여 나의 요새이심이니이다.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악인의 손 곧 불의한 자와 흉악한 자의 장중에서 피하게 하소서. 아멘. 오늘도 새로운 하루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오늘은 주의 날 화요일입니다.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사회는 시간이 갈수록 발달하고 발전하고 있습니다. 과학기술 포함하여 모든 면에서 나아지면서 여러 가지로 사람들이 살아가는데 편리해지고 있습니다. 의술이 발달하면서 평균 수명이 늘어나고 과학기술이 발달하면서 살아가는데 여러 가지 편리함을 가져다 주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없어지지 않는 것이 하나 있는데 그것이 바로 대형 사고나 참사입니다. 여러 가지 과학기술이 발달하고 사람이 살아가는데 편리해지고 있음에도 잊을만 하면 우리 사회에서는 끊이지 않고 대형 사고나 참사가 일어납니다. 세월호 사고가 잊혀질만 하니 작년 말에 이태원 참사가 일어났습니다. 이태원 참사가 있은 이후 한 달이 지나서 기독교계에서는 무너진 가슴의 유가족들과 그들의 슬픔과 아픔에 공감하는 여러 그리스도인들이 함께 모여 기도회를 열었습니다. 날씨도 춥고 매서운 추위가 기승을 부렸지만 그 추위에 아랑곳하지 않고 사람들은 유가족들의 아픔과 슬픔을 나누려고 애를 썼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가족들의 아픔과 슬픔은 쉽게 줄어들지 않았습니다. 이유는 그들은 사랑하는 가족을 한순간에 잃었지만 그들은 이 사회로부터 위로받지 못했습니다. 사회로부터 위로는커녕 때로는 수치와 조롱과 모욕을 당하기도 했습니다. 고통당하는 자에게 또 다른 면의 아픔과 괴로운 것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다른 사람으로 인하여 겪게 되는 수치심입니다. 오늘 본문으로 들어오면 시편 기자도 고통 속에서 주님의 보호를 바라며 자신으로 하여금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해달라고 호소하고 있습니다. 이는 고통당하는 자에게 정말 힘든 것이 무엇이냐 한다면 바로 그것은 다른 사람으로 인하여 겪게 되는 수치심입니다. 이것은 정말로 씻을 수 없는 상처가 되기도 합니다. 이태원 참사의 그 유가족들이 한켠에서는 그들을 위로하고 그들의 슬픔과 아픔을 공감하려고 애쓰는 사람들도 있었지만 한편에서는 그들을 조롱하고 모욕하고 또 다른 수치심을 안겨다주는 그런 사람들도 분명히 있었습니다. 교회는 이 땅에 고통받는 자들의 피난처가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들이 또 다른 고통인 수치를 당하지 않도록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그들을 보듬어 줄 수 있어야 합니다.
마태복음에 있는 산상수훈을 통해서 주님께서는 애통하는 자에게 복이 있고 긍휼히 여기는 자에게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땅에 고통받는 자, 그로 인해 애통하는 자, 그리고 그들을 긍휼히 여기는 자, 이 모든 사람들을 그리스도의 사랑과 긍휼로 보듬어주는 교회, 이것이 오늘날 우리 주님께서 원하시는 진정한 교회의 모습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다시금 기억해야 합니다. 교회가 마지막 때에 유일한 소망일 수 있는 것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이 땅에 고통받는 자들을 위로하고 그들에게 우리의 소망이 하나님께 있음을 보여주고 우리의 삶이 온전히 하나님께만 있음을 알려주며 그들과 함께하는 것, 그것이 진정한 교회 사명입니다. 우리가 사순절을 맞이하여 고통받는 자, 애통하는 자, 그들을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보듬어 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난밤에도 편안한 쉼을 주시고 오늘도 새로운 하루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의 삶을 하나님 인도하시고 이 땅에 수많은 고통받는 자들, 그들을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품고 보듬어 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줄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